중풍, 치매, 파킨슨, 암, 관절, 어깨, 허리, 무릎 아픈 거, 시상하부에 병 있는 거, 백오십 군데 병 있는 거 다 나가라! 고쳐져라! 가족궁합, 직장궁합, 사회궁합 백 점 돼서 막힌 거 다 뚫어지고, 만나는 사람마다 시험에 붙고 만나는 사람마다 원하는 게 이루어져라! 돈 문제, 부동산 매매 이루어지고 부자되라! 코로나 독감 없어지고 건강해라! 여성으로는 백 퍼센트, 남성으로는 백 퍼센트 삼십 년 이뻐지고 삼십 년 젊어져라! 집에 붙은 귀신, 자동차에 붙은 귀신, 내 가족에게 붙은 귀신, 내 직장에 붙은 귀신, 내 집에 붙은 귀신, 귀신 되기, 귀신 되기 서로 귀신들은 떠나라! 여러분들이 지금 구십 퍼센트 귀신이 붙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붙은 귀신은 지금 이 순간 떠나라! 다 내보내세요. 평생 비행기 사고, 자동차, 보이스피싱 사고, 신체 사고, 재물 사고 나지 마라. 아들, 딸, 손자, 손녀 공부 잘하고 시험 잘하고 부모 말 잘 듣고 결혼 잘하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.